안녕하세요. 더 리더입니다. 오늘은 김준환 님이 쓰시고 이지퍼블리싱에서 펴낸 육십육 일 습관혁명을 소개합니다. 김준환님께서 육십 년 삶을 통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들을 소개해 주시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삶에 녹일 수 있는지 알려줍니다. 인생의 변화를 주거나 더 나은 삶을 꿈꾸는 분들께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육십육 일 습관혁명, 김준환, 이지퍼블리싱. 프롤로그. 눈부신 인생혁명을 위해 육십육 일만 투자하라. 오늘이 삶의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라. 그러면 항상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 수 있다. 하루하루를 인생의 마지막 날이라고 생각하고 살아야 한다. 김수환 추기경과 스티브 잡스의 말이다. 이 말처럼 우리는 허투루 보내는 하루하루를 경계해야 한다. 눈부신 인생을 살고 인생혁명을 이루는 사람의 단 한 가지 비결은 시간을 아끼고 최선을 다하는 삶의 자세이다. 당신의 삶은 어떤가? 혹시 시간 낭비하며 하루를 보내지는 않는가? 게임에 빠져 있거나 과도한 티비 시청, 아니면 하는 일 없이 그저 빈둥거리면서 아까운 세월을 낭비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이 책은 필자가 삼십칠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하면서 독서의 중요성, 인간관계의 중요성, 운동의 중요성 등을 깨우치지 못해 화병으로 십삼 년 동안 극심한 가슴 통증을 혼자 견뎌야 했던 경험을 말하고 있다. 필자와 같은 가슴 아픈 상황을 이 책을 읽는 독자들은 겪지 않기를 바라면서 글을 쓰게 되었다. 남이 아닌 자신이 주인인 인생을 살고 싶은 독자, 경제적 자유인이 되고 싶은 독자, 독서를 하고 싶은 독자, 건강을 챙기고 싶은 독자, 무엇보다 인생을 변화시키고 눈부신 삶을 맞이하고 싶은 독자가 있다면 반드시 이 책을 읽어보기를 권한다. 그런 이들에게 가장 필요하고 도움이 되는 책이 될 것이다. 이 책이 기존 책과 다른 점은 필자만의 육십 년 인생에서 실패하고 성공했던 내용과 경험을 기록했다는 점이다. 필자는 삼십칠 년 동안 직장 생활을 하면서 소중한 시간을 많이 낭비했다. 이 책을 읽는 독자는 한 번뿐인 인생의 소중한 시간을 필자처럼 낭비하지 않기를 바라면서 인생 역전을 위해 꼭 필요한 다섯 가지 습관혁명을 이야기하고자 한다. 독서가 얼마나 큰 인생혁명을 이룰 수 있는지를 말하는 독서혁명, 행복하고 성공적인 삶을 위해 필요한 관계혁명, 도약하고 성장하는 데 필요한 쓰기혁명, 더 큰 인생을 살기 위한 의식혁명, 운동을 제대로 익히지 않으면 나이 들어 얼마나 고생하는지를 보여주고 해결책을 제시하는 운동혁명이 그것이다. 그렇다면 왜 육십육 일인가? 육십육 일이면 당신에게 좋은 습관이 완전하게 뿌리내릴 수 있는 가장 짧은 기간이다. 육십육 일만 당신이 한 가지 기술을 매일 실행한다면 그것은 평생 할 수 있는 강력한 습관이 될 수 있다. 인생을 바꾸고자 한다면 딱 육십육 일만 투자하면 가능하다. 이 책은 인생 지침서라고 할 수 있다. 이 책이 제안하는 다섯 가지 습관혁명을 육십육 일만 한다면 당신은 후회하지 않는 인생을 보낼 수 있을 것이다. 독서와 책쓰기로 조선 최고의 선비가 된 정약용과 현대 경영학의 창시자가 된 피터 드러커, 매일 십 킬로미터 달리기와 운동을 통해 일본 최고의 소설가가 된 무라카미 하루키, 깨어있는 의식으로 노예를 해방시키고 최강대국 미국의 초석을 놓은 링컨, 신하들과의 관계혁명으로 성군이 된 세종대왕 등 인생의 선배가 알려주는 진솔한 삶의 기술을 이 책에 담았다. 육십육 일 습관혁명을 알게 해준 대가들을 통해 우리는 삶의 기술을 배울 수 있다. 한번 지나간 시간은 돌아오지 않고 저장할 수도 없다. 시간을 그냥 흘려보내서 많은 사람은 실패한다. 육십육 일 습관혁명을 통해서 시간을 아끼고 잘 사용하는 기술을 습관으로 몸에 체득하면 인생 성공자의 삶을 살게 될 것이다. 나폴레옹의 이 말을 명심하자. 영토를 잃을지라도 결코 시간을 잃지 않겠다. 이 책이 당신을 시간과 인생의 정복자로 만들어줄 것이다. 행운을 빈다. 김주난. 육십육 일은 당신의 능력을 향상시킨다. 할 수 있다고 믿으면 할 수 있고 할 수 없다고 믿으면 할 수 없다. 헨리 포드, 기업인, 공학기술자. 당신 안에 거인이 있다. 깨우기를 원하는가? 육십육 일 동안 당신의 가슴을 뛰게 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해 노력한 적이 있는가? 육십육 일을 견디는 당신의 의지력은 기적을 부르고 당신의 능력을 향상시킨다. 육십육 일을 투자하라. 성전백회와 괄목상대를 경험하게 된다. 세상의 모든 일이 엄청나게 변한 것과 같이 당신의 능력이 생각 이상으로 업그레이드 된다. 자신을 믿고 포기하지 않는다면 육십육 일은 당신의 독서 능력, 운동 능력, 관계 능력, 의식 능력, 쓰기 능력을 향상시킨다. 왜 육십육 일인가? 첫째, 육십육 일은 독서 능력을 향상시킨다. 독서 능력은 지식을 확장시키고 지혜를 깨우치게 하며 명예와 부를 함께 가져다 줄 수 있게 한다. 독서 능력을 통해 지식, 지혜, 명예, 부를 가진 인물로는 링컨, 세종대왕, 공자, 정약용, 빌 게이츠, 워런 버핏 등이 있다. 링컨은 평생 십사 개월 교육을 받았으나 다독으로 얻은 지식과 지혜로 미국 역사상 가장 위대한 대통령이 되었고, 세종대왕은 백 번 읽고 백 번 읽힌다는 독서법을 실천하여 성군이 되었다. 공자는 주역을 가죽끈이 세 번이나 끊어질 정도로 읽고 도를 실천했다. 정약용은 평생을 독서와 글쓰기에 정진하여 오백 권의 책을 집필했고 백성을 사랑하는 고위공직자의 롤모델이 되었다. 빌 게이츠의 성공은 도서관에서 책을 읽은 독서의 결과이다. 워렌 버핏은 하루 대부분의 시간을 독서에 투자하여 지식과 지혜를 얻었고 예리한 통찰력으로 세계의 부자가 되었다.
알리바바 공동창업자 마윈은 독서는 남들보다 앞서서 출발하게 해준다며 독서가 미래를 내다볼 수 있는 안목을 길러준다고 했다. 독서는 세상을 바라보는 당신의 눈을 바꿔줄 것이다. 십팔 세기 프랑스의 사상가 볼테르는 세상은 책에 의해 움직이고 있다고 했다. 독서는 그저 활자를 읽는 것이 아니다. 당신의 세상을 바라보는 눈을 길러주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해답을 제시해준다. 육십육 일은 그런 독서 능력을 키워준다. 지금은 유튜브, 페이스북 등 에스엔에스 시대다. 대부분 독서를 하지 않는다. 당신이 당장 독서를 시작한다면 독서력으로 다른 사람보다 더 빨리 성공한다. 게임할 시간은 있는가? 그 시간에 책 한 장이라도 읽어라. 한 장이 두 장이 되고 곧 책 한 권이 된다. 책 한 권이 두 권이 되며 이내 백 권, 이백 권, 천 권이 된다. 독서 능력은 당신을 링컨 대통령과 같은 정직하고 지혜로운 성공자가 되게 한다. 둘째, 육십육 일은 운동 능력을 향상시킨다. 운동은 몸을 건강하게 하고 체력을 키워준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 운동을 통해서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유산소 운동은 뇌기능을 활발하게 하고 세로토닌과 도파민을 분비하여 집중력과 기억력, 사고력, 업무 수행 능력을 향상시킨다. 유산소 운동은 근력 운동과 함께할 때 더 효과가 좋다. 운동은 뇌의 피로를 회복시켜 하루를 사십팔 시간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해준다. 또한 콜레스테롤이 코르티솔로 전환되지 못하게 하여 스트레스를 해소시킨다. 걷기만 잘해도 건강을 유지할 수 있다. 만보기를 사용한 운동거리 측정은 운동의욕을 솟아나게 하고 운동 능력을 키워준다. 나이 들어 허벅지 근육이 다 타서 없다면 어떨까? 걷는 것조차 힘들다면 절망스러울 것이다. 인생은 끝난 것이나 다름없다. 머리를 쓰면서 지적 중노동을 하는 사람은 운동을 최우선 순위에 두어야 한다. 운동은 공부와 글쓰기를 위한 필수 조건이다. 몰입과 집중력으로 공부와 업무의 질을 업그레이드하려면 운동을 반드시 해야 한다. 육십육 일은 당신의 운동 능력을 향상시키는 최소 기간이다. 당장 운동을 시작하라. 운동할 시간이 없는가? 진짜 없는가? 자신에게 물어보라. 생활 속에서 운동하라. 자가용보다 대중교통을 이용하라. 지하철역까지 걷는 것도 운동이다. 지하철을 기다리면서도 스트레칭을 하면 된다. 스트레칭도 운동이다. 회사 근처의 공원 체육시설을 활용하라. 조금만 일찍 출근하면 된다. 회사 책상 옆에서 앉았다 일어서기를 하는 것도 운동이다. 앉아서 기지개를 켜는 것도 운동이다. 몸을 움직이는 것 자체가 운동이다. 운동 능력은 당신의 성공을 위한 초석이다. 운동을 통해 당신이 하는 모든 일에 자신감을 갖게 하는 체력과 건강을 챙길 수 있다. 아프면 만사가 귀찮고 힘들다.
당장 운동을 하여 당신의 영혼이 즐거워하는 활기찬 일상을 보내라. 셋째, 육십육 일은 인간관계 능력을 향상시킨다. 좋은 인간관계는 성공을 보장하고 당신을 행복하게 한다. 인간관계가 좋지 않으면 성공하기 어렵고 삶의 의욕이 저하되며 우울증 및 자살의 원인이 되기도 한다. 하버드 대학교 성인연구소는 천구백삼십 년대 이후 하버드대 졸업생과 미국 보스턴주의 가장 빈촌에서 태어난 사람 칠백이십사 명을 대상으로 흥미로운 연구를 진행했다. 이 연구소는 인생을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았던 사람은 모두 좋은 인간관계를 맺은 사람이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했다. 구십 세 이상의 장수한 사람들은 가족관계, 부부관계, 친구관계가 좋았다. 반면 인간관계가 좋지 않은 사람은 우울증과 각종 질병에 시달리다 죽음을 맞이했다고 밝혔다. 미국의 작가이자 처세술 전문가인 데일 카네기는 인생은 부메랑과 같아서 당신이 준 만큼 돌아온다고 했다. 그렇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뜻이다. 내가 남의 험담을 하면 그것이 부메랑이 되어 나에게 그대로 돌아온다. 남을 비난하거나 험담해서는 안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현인들은 말한다. 인생에서 성공하려면 멘토를 만나야 한다고. 인생에 멘토가 있었던 사람 중 구십삼 퍼센트는 자신의 막대한 부가 멘토 덕분이라고 밝혔다. 성공한 사람들의 대부분은 오늘의 자신이 있게 한 멘토가 있었다. 주식 황제 워렌 버핏에게는 벤저민 그레이엄이, 정약용에게는 성호 이익이 멘토였다. 당신의 인생에 멘토가 있다면 당신은 성공으로 가는 비행기에 탑승한 것이다. 다른 사람을 멘토링하는 것은 시간 낭비가 아니다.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한 전문성을 높여주며 자신이 더 크게 성장하게 한다. 가르치는 것이 최고의 공부이기 때문이다. 이런 멘토와 멘토링 또한 좋은 관계가 좋은 사람들이 유리하다. 관계를 잘 맺지 못하는 사람들은 누군가의 멘토나 멘티가 될 수 없기 때문이다. 육십육 일은 대인관계 능력을 향상시킨다. 대인관계에 있어서 나의 문제가 무엇인지 먼저 확인하라. 모든 문제는 나에게 있다. 깊이 사색도 하고 명상도 하고 책도 읽어라. 답을 찾을 수 있다. 이 세상의 모든 문제에는 답이 있다. 성격은 천성이어서 못 고친다고? 아니다. 고칠 수 있다. 자신을 믿고 하나씩 고쳐라. 대인관계에 관련된 책, 보고서, 유튜브 등 엄청나게 많다. 읽고 보고 생각하고 반성하라. 그리고 실천하라. 당신의 결점을 고치면 당신은 성공한다. 인정받는다. 인생이 즐겁고 행복해진다. 넷째, 육십육 일은 의식 능력을 향상시킨다. 자신감과 확신을 갖게 되, 자신감과 확신을 갖게 하고 자아 실현을 가능하게 해준다. 오랫동안 꿈을 그리는 사람은 그 꿈을 닮아간다는 프랑스 작가 앙드레 말로의 말처럼 꿈을 생생하게 시각화하여 잠재의식을 현실로 끌어내는 R은 브이디 공식을 실천하면 성공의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여기서 R은 현실로 실현, V는 생생한, D는 꿈이다.
우주 만물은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다. 당신이 선포하고 확언하는 말은 에너지로 우주에 전달된다. 우주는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매순간 확인하고 당신의 꿈을 현실에서 이루어지게 한다. 말이 씨가 된다. 절대로 입 밖으로 부정적인 말을 내뱉어서는 안 된다. 긍정의 확언은 좋은 결과를, 부정의 말은 나쁜 결과를 가져온다. 이것은 양자역학의 이론으로 증명된다. 우리 시대의 가장 위대한 발견은 인간이 자신의 마음가짐을 바꿈으로써 삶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한 것이다. 라고 미국의 심리학자 윌리엄 제임스는 의식의 중요성을 강조했다. 육십육 일은 의식 능력을 향상시킨다. 우리는 역사상 성현, 위인들의 책을 읽으면서 그들이 후세 사람에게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를 사색하는 과정을 통해 의식 능력을 키울 수 있다. 미국 성공학의 대가라 불리는 나폴레온 힐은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다고 했고, 로마 철학자 세네카는 운명은 외부에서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은 우리 자신의 마음으로부터 비롯된다고 했다. 마음속에 살 수 있다고 믿으면 우리는 꿈꾸는 어떤 것도 이룰 수 있다. 의식을 어떻게 갖느냐가 성공과 실패를 가른다. 그러니 스스로 의식 능력을 향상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다섯째, 육십육 일은 쓰기 능력을 향상시킨다. 쓰기 능력은 당신을 작가, 강사, 일 인 기업가로 성장시키고 자본가로 만든다. 현대 경영학의 창시자 피터 드러커는 미래 자본가는 지식근로자라고 했고, 한근태 작가는 글을 쓰면 전문성이 키워진다. 글을 쓰면 심심하지 않고 호기심의 촉을 날카롭게 할 수 있고 이름을 알릴 수 있고 돈도 벌 수 있다고 했다. 삼성맨 출신의 평범한 직장인에서 책 쓰는 작가로 독서법 코치로 왕성하게 활동하고 있는 김병환 작가는 김병환의 책쓰기 혁명이란 책을 통해 글쓰기의 중요성과 필요성을 강조했다. 그는 전문가나 성공한 사람만이 책을 쓰는 것이 아니라 책을 쓰면 전문가가 되고 성공한 사람이 되는 것이라고 했다. 자신을 넘어선 사람이 책을 쓰는 것이 아닌 책을 쓰는 사람이 곧 자기 자신을 넘어선다는 것이다. 그만큼 글을 쓰는 것은 자신의 가치를 높여주는 하나의 방법이 되는 것이다. 육십육 일은 쓰기 능력을 향상시킨다. 일 일 일 문장의 글쓰기부터 시작하라. 육십육 일 후 당신은 작가의 경지에 올라있을 것이다. 당장 글쓰기를 시작하라. 당신은 베스트셀러 작가도 될 수 있다. 꿈을 더는 미뤄서는 안 된다. 시간이 없다. 간절히 원하는 꿈을 구체화하여 육십육 일 동안 실천하면서 버티면 좋은 습관이 몸에 붙어서 관성의 힘으로 전진할 것이다. 육십육 일만 투자하라. 갈매기의 꿈의 저자 리처드 바크는 너의 한계성에 도전해 싸우라. 그러면 분명히 그것들은 네 능력 안에 들어올 것이다. 고 했다. 당신의 자신감 없는 마음이 정해놓은 한계에 도전하여 이기면 당신의 독서 능력, 운동 능력, 인간관계 능력, 의식 능력, 쓰기 능력은 자동적으로 향상될 것이다. 곧 훌륭한 작가, 즐기는 스포츠맨, 소신 있는 정치인, 존경받는 사상가, 감동을 주는 강사 등의 꿈을 이룰 수 있다.
당신의 독서력은? 독서는 우리의 인생을 소중하게 여기는 힘과 어려움을 극복할 지식을 주고 지혜를 깨우치게 한다. 매사에 자신감이 없고 되는 일이 없다는 생각이 든다면 독서를 하라. 당신의 꿈을 이루고 싶다면 독서를 하라. 독서에 몰입하는 순간에는 과거에 대한 후회와 불안한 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현재에 집중하게 된다. 더불어 행복감을 느끼고 지식이 확장되고 지혜가 차곡차곡 쌓임을 느끼게 된다. 독서력의 사전적 의미는 책을 읽어서 이해하고 즐기는 능력이다. 책을 읽고 이해하는 것이 선행되어야 즐길 수 있다. 책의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는데 즐기는 것은 불가능하다. 책을 읽고 이해하는 능력은 책의 난이도, 자신의 어휘력, 독서량, 독서법 숙달 정도 등에 따라 차이가 있다. 이천십팔 년에 나는 다섯 시간에 책 한 권을 읽는 것도 쉽지 않았다. 그러나 이천십구 년 한 해에 오백여 권의 책을 읽은 후 향상된 어휘력과 독서법을 바탕으로 지금 나의 독서력은 이 점 오 시간에 책 한 권을 읽는다. 같은 장르의 책들은 상호간의 핵심 단어와 중요 내용이 많이 겹치므로 다독을 하는 사람은 독서력이 향상된다. 독서력 향상 방법에는 핵심 단어 확인 독서법, 초서 독서법, 퀀텀 독서법, 플랫폼 독서법 등이 있다. 첫째, 핵심 단어 확인 독서법은 제목, 서언, 목차, 본문의 소제목, 본문의 핵심 단어를 확인하면서 독서하는 방법이다. 나의 경우 나이 오십팔 세에 처음 백여 권의 독서를 할 때 책 제목만 보고 바로 본문으로 들어가 책을 읽었다. 책의 핵심 단어가 무엇인지를 알지 못하고 책을 읽었기 때문에 독서력 향상은 미미했다. 백여 권을 읽은 후 책의 저자가 독자에게 알리고 싶은 핵심 내용이 무엇인지, 핵심 내용을 전달하기 위한 핵심 단어가 무엇인지 찾기 시작했다. 책을 읽는 중에 핵심 단어가 반복되는 것을 알았고 비슷한 장르의 책 간에는 핵심 내용과 핵심 단어가 중복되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후 책을 읽기 전에 제목, 목차, 서언, 목차의 소제목, 본문의 핵심 단어 확인을 한 후 독서하는 습관이 생겼고 나의 독서력은 책 한 권 읽는데 다섯 시간에서 이 점 오 시간으로 단축되었다. 세상에는 엄청난 양의 책이 있다. 한 사람이 몰입하여 평생 책만 읽어도 다 읽을 수가 없다. 그래서 제목, 목차, 서언, 본문의 핵심 단어를 먼저 확인하는 습관이 형성되어야 짧은 인생을 살아가면서 최대한 많은 책을 읽을 수 있다. 이것이 한번 지나가면 영원히 돌아오지 않는 당신의 귀중한 시간을 낭비하지 않는 방법이다. 둘째, 초서 독서법이다. 초서 독서법은 다산 정약용이 강진에서 십팔 년 동안 유배 생활을 할 때 아들에게 쓴 편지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다. 다산이 시경, 서경, 대학, 중용, 논어 등의 많은 책을 읽으면서 터득한 독서법이다. 초서 독서법은 오 단계로 구성된다.
일 단계는 입지로서 책을 쓴 작가의 근본 의도를 파악하는 것이고, 이 단계는 해독으로 읽고 이해하는 것이다. 삼 단계는 판단으로 취사 선택하는 것이며, 사 단계는 초서로 기록하는 것이고, 오 단계는 의식을 확장하는 것이다. 나는 초서 독서법 오 단계를 책을 읽을 때 실천하고 있다. 삼, 사 단계를 적용해서 기록한 대학 노트가 삼십 권으로 나에게 큰 자산이다. 오 단계는 읽은 책에 대해 사색하면서 의식을 확장한 후 에이포 한 장 분량으로 요약한다. 대부분의 사람은 책을 읽고 기록하지 않는다. 이런 경우 수일 후 무엇을 읽었는지 기억이 가물가물하다. 나도 독서를 본격적으로 할 때 백 권을 읽을 때까지 기록을 하지 않았다. 어휘 능력은 늘고 독서력은 다소 향상되었으나 글을 쓸 때 참고할 내용이 생각나지 않아서 무의미한 독서를 했고 시간을 낭비했다는 생각을 한 적도 있다. 책을 읽은 후 핵심 내용과 느낀 점, 실생활에 적용할 내용 등을 기록하는 습관을 길러야 한다. 이렇게 기록한 내용을 수시로 읽게 되면 당신의 독서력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다. 셋째, 퀀텀 독서법이다. 퀀텀 독서법은 퀀텀 칼리지의 김병환 작가가 개발한 방법이다. 눈으로 글자를 한자 한자 따라 읽지 않고 두세 개의 문장을 통으로 읽거나 반쪽을 통으로 읽거나 한쪽을 통으로 읽거나 책의 좌우측 쪽을 통으로 읽는 방법으로 뇌를 이용한 독서법이다. 뇌를 이용하는 독서법이어서 뇌의 어휘력이 사전에 충분히 내장되어 있어야 효과가 나타난다. 이 독서법으로 성과를 보기 위해서는 지속적인 퀀텀 독서법 훈련을 하고 어휘력 향상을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 모르는 어휘는 국어사전을 이용해서 찾아서 정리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어휘에 대한 정확한 뜻을 모르고 독서를 하면 독서력 향상은 더딜 수밖에 없다. 넷째, 플랫폼 독서법이다. 플랫폼 독서법은 비슷한 장르의 책을 여러 권 놓고 그 중에서 중요한 부분만을 발췌하여 비교하면서 읽는 방법이다. 책 내용이 겹친 부분을 여러 번 읽게 되어 오래 기억되기 쉽고 비슷한 책들이 말하는 저자의 주장을 쉽게 확인할 수 있다. 플랫폼 독서법은 책을 집필할 때 효과적이다. 본격적으로 원고를 쓸 때 비슷한 장르의 책을 비교하면서 정리하면 독자들에게 도움을 줄 가치 있는 내용을 책에 쉽게 포함시킬 수 있다. 다섯째, 되새김질 독서법이다. 책을 읽은 후 사색을 하는 것이 되새김질 독서법이다. 책을 들고 읽는 것만이 독서가 아니다. 읽은 책의 내용을 산책하면서 느낀 점, 교훈, 나에게 적용할 사항, 나의 생각과 다른 점 등을 생각하면 차후에 비슷한 장르의 책을 읽을 때 독서력이 향상되어 있음을 느끼게 된다. 생각하는 훈련은 책을 읽기 전, 읽는 중, 그리고 읽은 후에 적용하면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읽은 내용은 장기 기억의 뇌 캐비넷에 쉽게 저장되어 어느 때에도 사용할 수 있게 하며 독서력을 한 차원 높여준다.
여섯째, 아침 시간 독서법이다. 아침 한 시간의 독서력이 오후 세 시간의 독서력과 같은 효과를 갖는다. 아침 독서력이 오후 독서력의 세 배 이상인 이유는 뇌가 피로하지 않은 상태에서 몰입할 수 있기 때문이다. 뇌는 기상 후부터 일을 하면서 에너지를 계속 사용하여 오후가 되면 에너지가 떨어져서 집중력이 저하된다. 대부분의 아침의 인간이 집중이 안 되는 저녁 시간에는 일찍 취침을 하고 아침 일찍 독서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우리에게는 일생 동안 삼십칠만 시간이 주어졌다. 이 시간은 유아기, 노년기, 잠자는 시간 등을 뺀 실제 우리가 자신의 발전을 위해 순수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다. 이 짧은 시간 속에서 단 한 권이라도 성인, 현인, 수많은 작가들이 쓴 책을 읽고 보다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는 독서력을 향상시켜야 한다. 육십육 일 습관혁명 김주난, 이지퍼블리싱.